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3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제게는 성향이 많이 다른 옛 친구 한 명이 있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인데요. 그 친구가 제게 했던 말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당시 싱글이었던 그 친구는 애인과의 약속을 자주 어기던 못된 남자친구였습니다. 곁에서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제가 한마디 했을 때에 그 친구가 제게 이렇게 말하더군요. 괜찮아. 가서 다정한 말만 잘하면 돼. 약속 같은 거 안 지켜도 가서 말만 잘하면 여자들은 화 풀려. 라고 말이죠. 저는 이 말을 들은 후 더 이상 그 친구를 만나지 않습니다. 이 친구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 아니면 말로 얼렁뚱땅 그 상황을 수습하려 하는 것? 아닙니다. 이 친구의 진짜 문제는 애인을 사랑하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그 마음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정말 사랑한다면 인격적으로 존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을 깨고도 그 상황을 넘기기만 하면 된다는 그의 말은 상대방을 사랑하는 사람은 할 수 없는 말입니다. 사랑이 없기에 아마도 그 관계는 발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설령 그런 상태로 결혼했다 하더라도 그 또한 비극입니다. 이 친구의 거짓된 모습과 비슷한 것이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야고보서는 행함에 대해 강조하지만 늘 믿음과 관련하여 설명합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믿음 있는 자라 자처하는 사람에게 그에 맞는 행함이 없다면 그는 사실 구원받지 못한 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구원하는 믿음은 진실된 것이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짓된 믿음입니다. 그런 거짓된 믿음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말로만 사랑을 남발하는 거짓말쟁이 애인과 같습니다. 겉보기엔 연인이지만 그 안에 진실함이 없기 때문에 텅 빈 관계입니다. 그런 관계는 더욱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로 발전할 수 없습니다. 말과 행동이 맞지 않기 때문에 불신이 쌓이게 되고요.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은 이별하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뿐인 믿음은 그 거짓됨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을 속이기란 불가능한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순전함이 자주 강조됩니다. 구약에 나오는 그 순전한 제물과 같이 우리의 믿음 또한 순전해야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전한 믿음은 겉과 속이 일치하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만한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에 능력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을 시작하는 이 시간에 우리 내면의 믿음, 그것이 순수한지, 정말 겉과 속이 다르지 않은지 점검하며 순수할 수 있도록 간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순전하기 원합니다. 흠이 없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시는 믿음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가 스스로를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그 주님 앞에 순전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끄러운 모습들이 많습니다. 연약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이 순수하다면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씻어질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는 하루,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순전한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